이번 문제는요, 여섯 번째 문제인데요.
여섯 번째.
네.
아, 이번엔 좀 맞추자.
영화 초연의 삽입곡으로
초연?
패티김 씨도 불렀던 이 노래는 무엇일까요? 이 노래는 무엇일까요?
아유, 드디어 부르네요. 드디어. 아, 드디어. 튀김 선생님 하면 바로 이 노래죠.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제, 제가 했다고요? 제가 했다고요?
네, 지금 하춘화 씨가 부른 노래를 네, 문제.
드디어
엄청 세게 치셨어요 지금.
화나신 것 같은데.
약간 힌트를 드리자면 물과 관련.
물? 물 세우는 언덕을 아까 했는데.
어, 호반에서 만난 사람, 호반에서 만난 사람.
어, 야, 근데 어떻게?
정말... 네, 어.
아, 이걸 어떻게 알아?
호반이 뭐야?
어떤 그런 넓은
건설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어, 어 누나 세다.
하춘화 선생님의 아마 가장 대표적인 곡 중에 하나라고.
네, 원래 박춘석 선생님 곡인데 제가 부르고부터 사랑을 받았어요.
어, 저는 이 곡이 정말 선배님 오리지널인 줄 알았어요.
어, 그래서 아, 이거는 네 노래야 뭐 그러셨어요.
아... 오늘은 또 저만의 스타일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기대된다.
아, 근데 이걸 맞추네.
진짜.
이걸 어떻게 맞추지?
호숫가를 스치는 바람 소리.